박사님,
어, 금쪽아 안녕. 반가워.
저 고민이 있어서요. 저 졸업 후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랬구나. 일단 자리에 앉아. 그러면 우리 금쪽이는 혹시 뭘 제일 잘하니?
저는 스마트 앱 제작이요.
그랬구나. 그러면 혹시 스마트 앱 개발 관련 창업엔 관심이 있니?
원래 그랬었는데 자꾸 생각이 바뀌어서
음,
취업을 해서 경험을 쌓을지 아니면 진학을 할지 자꾸 생각이 바뀌어요.
아, 그랬구나. 그런 고민이 있으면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통해서 창업도 하고 나중에 대학도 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방금 되게 우리 학교쌤 같았어요.
아, 그랬구나. 너무 티가 많이 났구나. 그래도 다음에 상담실로 또 놀러와.